자, 오늘의 독해 내용은 바로 성격에 따른, 여러분 어떤 성격을 갖고 있나요? 어, 내성입니까? 아니면 외향적입니까? 내성적인 사람과 그리고 이제 외향적인 사람은 분명 학습법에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내리고 들어가죠. 만약에 길거리 지나가는 외국인을 잡아다가 영어와 공부하는 방식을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그 정도의 외향적인 성격은 굉장히 드물어요. 사실 예의에 어긋날 수도 있고 때로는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하여튼 이러한 성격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러면 영어 공부도 결국 성격이 그 과정의 선택 시 고려할 사항 중에 하나예요. 자, 누군가가 필요 없는 공부는 우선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외향적이든 내향적이든 상관없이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독해하고 리스닝부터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러나 말하기는 반드시 외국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은 결국에는 학원에 가는 수밖에 없어요. 학원에 가시거나, 그래서 학원에서 외국인이 있는, 그리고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회화가 가능한 그런 곳에 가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직접적으로. 직접 만나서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그런데 주의할 건 뭐냐면, 만약에 그 학원을 갔는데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나와서 단어 암기시키거나 문법책이나 구문 독해책이나 이런 거 갖고 강의하면은 우선은 그거는 버리셔야 돼요. 그 학원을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결국에 시간을 때우면서 강의료를 받을 거예요. 이 강의료는 여러분들에게 쓸데없는 돈이 나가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므로 정리하면 단어 암기는 단어책이죠. 단어책은 버려라. 문법책이나 구문독해책이 주변에 있으면 버리세요. 제가 강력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시간을 낭비하고 그리고 하고 싶은 의욕을 떨어뜨리게 하는 놈들이 바로 세 가지예요. 단어장, 구문독해, 책 또는 문법책. 쓸데없이 이거부터 시작하거든요. 대부분 학생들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내향적이든 외향적이든 간에 어떤 경우도 지금 말했던 것은 하지 마시고 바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러고 보면 어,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가 모르는 단어가 많을 것 같지만 실제 아는 단어가 상당히 많다. Understand 모르면 간첩이죠. 몇 번 했던 거니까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nversation 모르십니까? 알잖아요. 아트 모르면 간첩이죠. Personal, 피씨 알잖아. 피씨, personal computer, 개인 컴퓨터. Professional 아는 단어죠. 거의 다 아는 단어예요. 하여튼 그렇다 치고, 자, 이제는 단어장과 문법책과 구문독해를 과감해버리고 이런 구태연한 방법에 자기 인생을 맡겼던 것을 후회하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가시기 바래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시 이쪽으로 가게 될 거예요. 이게 마력이 있거든요. 이상하게 몸에 안 좋은 것들은 몸에 끌린다고, 불량식품이 몸에 끌린다고, 그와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도 희한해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대화의 기술에 관한 얘기인데요. 대화의 기술. A key, a key to social achievement, both personally and professionally, is someone understanding their own personality before they attempt to analyze others. Key, 열쇠. 사회적인 성취를 이루고자 하는 열쇠는 개인적이든 또는 전문적으로든 간에 에, 이 사람이 결국 이해하는 거예요. 그들 자신의 personality, 개인적 성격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들이 attempt, 시도하다죠. 다른 사람의 성격을 분석하려고 하지 말고 그 전에 너부터 알아, 이 말인 거죠. Assessing personality can help someone learn where they can push themselves and where their self absolute limits are. 자신의 개인적 성격을 assess, 평가하는 것이 바로 뭐 하는데, 아는데 도움을 줘요. 어디서 어디 어디로 자신을 밀어야 될지, 그러니까 방향이죠. 어디로 밀고 나가야 될지 방향. 그리고 자신의 절대적인 그런 한계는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향적인 사람이 내향적인 사람이 예를 들면 어 뭐라 할까요? 판매를 한다. 쉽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럼 자신의 어떠한 밀고 나갈 방향이 이거 판매는 아닌 것 같아. 어? 외판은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고 어, 그 한계를 좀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어쩔 수 없이 한다면 어떻게 내가 이것을 직접 만나지, 방판하지 않고 방문 판매하지 않고 직접 할 수 없는 방법은 없나? 라고 자기 성격을 알고 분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뭐 방, 방판한다 식으로 따라가 봐야 결국에는 될 리가 있겠습니까? 예, 외향적인 성격이 아닌 사람들인데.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러분들이 뭐 누가 뭐뭐 하더라, shadowing 해가지고 막 하면 되더라. 그것도 성격이 돼야 돼요. 혼자서 손 들어보세요. 혼자서 벽 보고 막 소리 지를 수 있는 사람. 누가 신경 하나도 안 쓰고 벽 보고 미친 듯이 뭐, 어, 뭐야, 신 들린 듯이, 어? 우리가 말하는 무당처럼 이렇게 뭔가 귀신 들린 것처럼 막 이렇게 혼잣말 할 수 있다. 그럼 하세요. 그럴 사람 많, 저도 안 돼요. 저도 그렇게 막 혼자 소리 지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For example, introverts tend to thrive on quiet alone time. 내향적인 사람은 thrive, 번창하다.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막 뻗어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조용하고 혼자 있는 시간에 뭔가 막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They often need time to process the day and through, uh, think through the upcoming task. 그들은요, 흔히 시간이 필요해요. 그 날의 정보를 process, 정보를 처리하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쭉 이것저것 생각해 보는 거죠. 앞으로 올 task, 일에 대해서 이것저것 쭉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Knowing this, an introvert can limit their social exposure, so they are never work, overworked when interact with uh, others.
이것을 아는 거 알고 이 내향적인 사람은 자신의 사회적인 노출, 만남 같은 거죠. 그런 걸 제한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결코 overworked, 자기가 어 뭐겠어요? 이게 그냥 완전 녹초가 되는 거죠. Overworked가 되는 걸 막아야겠죠. 다른 사람과 interact, 상호작용했을 때 오는 그러한 이렇게 자신을 학대하는 거라서 과, 과하게 해서 이제 overworked 된 거 그냥 번아웃이라 생각합시다. 예, 우리말로 뭐라고 바꾸게 되기 힘드네요. 근데 알시요? 어, 저도 알고 여러분들 알 거라 봅니다. Over 넘게 work 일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코 overwork 하지 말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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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려워요. 번역하는 게, 우리말 바꾸는 게 때로는 우리말이 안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쵸? 예. 자, they can schedule times in the day to sit in a quiet reflection and gather their thoughts before going back into the world. 그들은 시간을, 타임을, 스케줄을 잡을 수 있죠. 그날에. 그래서 앉아서 조용히 반성하면서 돌이켜보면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럴 시간. 그리고 그들의 생각을 gather, 모아서 정리하는 거죠. 다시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다시 생각을 모으는 그럴 필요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Extrovert, however, thrive on interacting with others. 그러나 외향적인 사람은 언제 이렇게 막 뻗어나가나요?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뻗어나가요. If they are stuck into the house, in the house alone all day, it would like to be horrible day for them. For them. 만약 그들이 집에 alone 혼자서 하루 종일 갇혀 있게 되면 그것은 아마도 뭐 할 가능성이 horrible, 끔찍한 하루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들에게는. Even extrovert who were shy in the conversation can meet their social needs by going to public places. 심지어 외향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대화를 약간 shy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social, 사회적인 욕구를 어떻게 충족시킬까요? 바로 공공장소에 가는 걸로 충족하겠죠. Sitting in the coffee shop or walking around the mall <clears throat> can stimulate the interact, interactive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Inter, interactive. 자, 그래서 interactive experience. 상호작용의 경험을 시뮬레이션. 그쵸? 시뮬레이션을 돌릴 수 있는데 커피숍에서 앉아있거나 또는 쇼핑몰 같은 데를 걸어 돌아다니는 거, 이런 것이 뭘 시뮬레이션 돌리나요? 상호작용의 경험을 시뮬레이션 돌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quell, 완화시킨다는 얘기예요. 이 외향적인 욕구, 다른 사람에 대한 만나고 싶은 그들의 욕구를 좀 완화시켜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걸 보더라도 제가 외향적이라는 걸 저는 알 수 있거든요. 저는 어, 어찌 보면 연구하느라고 처박혀 있는 경우도 많은데 거의 대부분. 그래서 저는 커피숍을 좋아해요. 커피숍에 자주 갑니다. 그 이것을 너는 내가 내향적인가? 좀 헷갈린 데가 있었는데 어, 이걸 보고 알았어요. 내가 외향적인 사람이구나. 그래 결국엔 나는 커피숍에 가는 이유가 상호작용을 경험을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돌리고 있는 거구나를 알았어요. 자, 그런 성격인 나도 지나가는 외국인 잡아다가 연습할 정도로 그 정도로 철면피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더할 가능성도 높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어 회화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외국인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 전에 혼자 할 수 있는 학습법은 해라. 그게 독해와 리스닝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독해할 때 단어 암기하고 문법책, 구문 독해책을 들고 있을까봐 집에 있는 거 있잖아. 아깝잖아. 그렇죠? 버리세요. 그 아까워서 못 버려가지고 있으면 보게 돼. 자꾸. 자기도 모르게 손이 가거든요. 영어 공부 시작해볼까? 그럼 구문 독해책 또는 문법책을 잡고 있을 거야 아마. 단어장 들고 있거나. 그럼 뭔지 아세요? 나 시작할 거야. 음, 삼 일 후에 그만둘 거야. 저한테 그렇게 들려요. 삼 일 후에 정확히 그만둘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가 이제 더 이상 이런 거에 오래된 학습법으로서 잘못된 방향, 포기할 수밖에 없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대부분이 포-, 포-, 실패한 것처럼. 그럼 그, 실패하고 나면 꼭 그런 얘기예요. 네가 게을러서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지만 하여튼간에 예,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 그만해라. 왜? 학원 강사들도 이런 걸 계속 장사해 먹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문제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